엠피엠지가 빌리빈에 고소한 명예훼손 혐의, 혐의 없음 무혐의 종결. 엠피엠지가 이의 제기한 사건도 무혐의 종결. 빌리빈 뮤직은 곧바로 무고죄와 업무 방해 혐의로 고소를 하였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고소인 조사를 마쳤습니다. 엠피엠지 이종현 씨, 바쁜 척 하지 마시고 성실히 조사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이종현과의 녹취 내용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녹취가 있기까지 유다빈, 빌리빈, 엠피엠지의 계약 시기와 피디를 이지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끝난 구월 이십구일부터 십팔 개월이 끝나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이 위탁 계약 종료 날입니다. 이 조 매니지먼트 조항에 결선에 오른 여덟 팀과 위탁 계약을 한다고 했는데 유다빈의 소속사인 빌리빈 뮤직은 이 계약서에 명시된 조항으로 알고 인지하고 있었지만 빌리빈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위탁 계약이 아니라 에이전시 계약으로 맺었다는 말을 처음 듣게 됩니다. 엠피엠지는 무려 이 년 칠 개월 동안 상대 회사에게 계약 내용을 속인 것이었죠. 이 사건의 가장 중요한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엠피엠지의 이런 위법과 불법에도 본인들은 앞으로 빌리빈과 상호 소통을 전제로 협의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유다빈이 요구한 계약금 지급을 약속하고 세부적인 계약 내용도 수정해주면서 어서 빨리 솔로 활동을 위해 모든 것을 양보하고 수정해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합의된 내용과 시기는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남자 멤버가 군 입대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다빈 솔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남자 멤버들이 한두 명씩 제대한 다음 완전체가 되면 유다빈의 솔로 활동은 마무리되면 밴드로 보내주겠다라는 협의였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미팅을 통해 간신히 협의에 이룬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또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